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아유아 57 카복입니다. 와, 이제 10월이네요. 10월 4분기 시작, 그리고 올해의 마무리. 아무튼 정말 시간은 빠르게 흘러가는 것 같고 10월은 우리에게 다가와 버렸습니다. 이번 달 동안은 시티즌콘과 3.15 버전 패치 등 아주 흥미롭고 다양한 스타시티즌 이야기들이 올라올 것 같은데요. 동시에 카복 채널의 함선 기증 이벤트도 지속됩니다. 이번에 드릴 상품은 다음과 같아요. 총 두 분을 추첨할 예정이고요. 한 분은 머스탱 알파 스타터팩을, 그리고 다른 한 분은 이번 10 showdown 이벤트의 우승 함선 아르고사의 MPUV 카고를 드리겠습니다. 짝짝짝짝. 추첨 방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머스탱 알파 스타터팩은 기존과 똑같이 10월 영상 중 하나를 추첨해서 거기에 달린 댓글을 추첨해서 드릴 예정이고요. MPUV 카고는 10월 영상 중에 제일 조회수와 좋아요가 높은 영상을 골라 거기에 달린 댓글을 추첨할 생각이에요. 인기투표 1등한 함선인 만큼 영상도 1등한 영상으로 라는 느낌이랄까? 아무튼 이런 식으로 진행될 예정이고 추첨일은 대충 10월 30일 정도쯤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달도 구독자분들을 위해 진행하는 함선 기증 이벤트, 많은 댓글과 좋아요로 참여 부탁드리고 이번 시티즌콘 이벤트 날 진행하는 카복 생방송도 구경 와주세요. 그럼 추첨일 날 뵙겠습니다. 모두 유바!